하나, 둘, 셋, 그렇차. 핫! 가빠 먹을게요. 벨트 먹을게요. 제로. 지금 아리 탈론 양각 보는 거 좋은 듯? 탈론도 괜찮나 보네. 모르가나에 모렐로만 주면은 그게 피관리 좀 꿀이. 어? 행운? 애니 연자빵에 탐켄치 연자빵. 애니. 애니만 오면 고. 선신알이 다시 올라왔나요? 일 티어예요 선신알이. 개좋음. 애니 먹고 싶은데. 이 라운드까지 행운 뜨면 베스트? 나는 행운 여기 초밥 전까지 안 뜨면 거의 안 쓰긴 하는데 여기서도 초, 행운 뜨면 쓰나? 오우 셋. 행운 안 뜨긴 한다. 행운 포기해야 되나? 이러면? 일단 렙업은 쳐놓자. 좋아. 딱밤. 가고일즈롯이 쌉근본인데. 행운 지금부터 타도 돼요? 깰 수 있나 이따가? 해보자. 아, 어우 쉣. 신비잖나 이거. 근데 아, 내 행운 템 하나? 뭐야?
설마.
투성배?
맞출 뻔하긴커녕 어림도 없는데?
알인가요 이거? 잤나?
폭풍이 다가오네요.
알이 백 개 갈게요. 못박이님 서른 개 감사합니다. 마흔 개 감사합니다. 둘, 넷, 여, 여섯. 좋아. 이자 먹으면서 가자. 행운 먹으면서. 아, 졌다. 까비. 킨드레드. 행운 한 번만 먹고 버리고 싶은데. 차라라라 보라. 티모 궁 한 번만. 좋았어. 이제 행운 버리자. 팔렸나? 행운. 킨드레드. 좋아.
쉴드. 좋아. 실렙 싸움 이겼다. 와, 웍? 템이 안 되는데? 쉴드. 아리 갈게요, 아리. 선신의 요술사 넣나요? 요술사 아리가 뜨면 릴리아가 뜨면 넣어요. 아트록스랑 세주아니는 필수 기물이고 유미도 필수 기물이고, 거기서 사선봉을 할지 사신비를 할지는 주는 대로 써야 돼요.
제가 우리 어디로 갈까?
이런, 안녕하신가?
에? 뭐야? 애쉬 옮기려고 했... 아니 애쉬를 여기다가 이렇게 딱 들어서 이렇게 놨는데 즈롯이 <laughs> 들어갔네? 찰나에 캐치돼가지고. 족보 게임. 출발 이긴 건데. 아 뭔데 이거. 진짜로 이렇게 딱 드는 순간에 여기서 즈롯이 딱 집혀가지고 여기 딱 들어갔네. 두 대 맞고 아리 대깨 칠게요. 좋은데? 보냈는데? 이거 Q 상태 왜 이래? 왜 이겨? 컷. 초밥 전에 두 명 죽었어요. 나 이런 판 처음 봐. 일반 돌렸나? 이즈리얼 먹을게요. 이거는 치감이 필요한데? 지금 사코스트 기물 팔린 게 없어서 여기서 바닥 쳐봤자 알이 안 될 것 같아. 그냥 오 다시 일 가서 칠게. 신성싸움꾼 선지자 현혹술사 모르가나나 이렐리아. 투성배 반은 이즈리얼 궁 데미지 볼게요. 나무까지 쌓였고 벅 반피 반피. 헤카림 견디면서 자나 쉴드 이즈리얼 버프 힐. 좋아 좋아. 구렙 갈까? 구렙 가자. 좋아 좋아, 이길만해. 아위
여우를 따라오라고.
유미 하나 안 나오냐? 지로 좀 빼고 싶은데.
좀만 더. 좀만 더. 아, 까비.
이런.
저들의 피로
으엇, 까비. 피 오십일. 한 대 더 맞자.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까비. 피 삼십팔. 좋아. 이즈리얼 데캡. 투성배 효율을 살린다. 아, 궁 못 썼다.
운명을 집행하겠다.
여기다가 궁 쓰거든요, 이즈리얼. 으어, 자. 카시 개잘 뜨는데?
독사를 건드리면
거학. 이즈리얼 거학.
이런.
세트.
한바탕 해보실까? 지금 나랑 장난하자는 거야?
이즈 궁각 지려요. 한 방이야, 이거. 전부 다 한 방이야. 좋아. 컷. 질리언은 못 써요. 릴리아는 쓸 수 있는데 질리언은 못 써. 이성 찍히는 거 아니면. 얘 때문에. 얘 자리인데 아니면 카시를 뺀다? 황혼을 안 받고.
서두를 것 없어.
이즈리얼 궁. 그어차. 와, 밸류덱 존나 세. 그어차. 이즈리얼이 존나 세요. 드르륵 뻥 들어가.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워익이랑 저런 거 빼고. 투성배 갈아주고 싶은데 이렐리아 한 마리가 안 나오네. 이즈궁 공속 제일 빠르네. 애쉬. 하나, 둘, 셋. 그어차. 핫. 레게노. 이 맛에 밸류덱 하지. 그어차. 이지. 이지. 까가묘네. 까가묘네. 존나 좋아요. 삼신성 싸움꾼. 아, 서풍 떴다. 괜찮아. 탱커 많아. 하나, 둘, 셋. 이즈궁. 그어. 아니 뭐야, 왜 요네한테 써? 요네가 공속이 제일 빨라? 이즈궁이 안 들어가면 지는데? 한쪽을 비워야겠는데? 이즈궁 세대. 그어. 차. 세트궁. 요네궁. 이즈궁. 지지.
아, 당신이 죽는 모습을 이미 보았지. 고통스러운 최후다.